아니, 아까 전에 책 받을 때부터 찍었어야지.
아, 이렇게 받았습니다.
준비 자세가 안 돼 있다. 데인즈. 이거는 팝콘입니다.
팝콘.
맛있겠죠?
이건 콜라입니다. 맛있겠죠?
제로입니다.
수민아, 이 팀이 좋아, 이 팀이 좋아?
아, 좋아해야 되는 건가?
어.
얘는 일단 기본적으로 뿌염을 할 필요가 있어.
응. <laughs> 어.
계속 거슬렸고
어.
얘는 이빨이 많더라고. <laughs>
끝이야?
근데 이름이 까마귀인 게 마음에 안 들어.
네.
근데 얘는 뿌염을 안 한 게 마음에 안 들어.
이거 뿌염했으면 얘가 마음에 들었어?
아니, 아니, 얘는 거북목이 심해 또.
<laughs>
힘의 가리가 없어.
어.
운동선수가 그러면 안 되지. 얘는 누구야?
아까 얘 친구 있잖아.
에?
얘 어렸을 때 친구. 걔가 이게 지금 더 큰 애 같이 나 한 번 나왔잖아. 영화 안 봤어?
아니, 좀 다르게 생겨. 아저씨처럼 나왔는데, 이거.
애기입니다. 자, 합시다. 아, 안 따랐네요. 미안해요. 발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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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칵.
아,
자, 짠!
잘.
이제 수빈 나 눈물이 나? 진짜 감정 없다.
아, 하이큐입니다.
<laughs>
제가, 에,
이게 가타카나인가?
히, 가타카나.
여기 있네, 이거.
해.
히나하라.
이건 왜 히나가라를 오늘이래.
먹어봐.
국물을 맛보겠습니다요. 짜다.
하하. 나도 맛보겠습니다. 자, 맛보겠습니다.
야, 진짜 양 적다.
어쩐지 좀 싸더라. 그래서 바꾼 거야, 그때?
어. 여자는 아, 따끔해요 이러는데 그 남자는 막 빡빡빡빡. 수민아, 맛있어?
응. 그 의사가 레알.
자, 한잔 하자. 지민아, 오타쿠 영화 같이 봐줘서 고마워.
네.
맛있다. 예, 조개 집기.
저는 젓가락질 이렇게 하는데요. 이렇게도 가능하답니다.
네, 한번 해보세요. 그래, 이거 어렵다니까. 안 된다니까?
야! 아니야. 이렇게 잡으면 되지.
네, 20초를 넘어갑니다. 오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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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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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인간은 도구를 써야 돼. 오.
승리.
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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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 셀프 뽀삐 뽀였어.
맛있냐고?
응.
근데 왜 자꾸 먹어?
그냥 있으니까.
뭔 난리야.